네, 안녕하십니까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코인이 지금 요새 많이 빠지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저도 이거를 주식 투자든 코인 투자든 항상 오래 하면서 느끼는 건데, 과연 이게 저점인가 고점인가 이게 정말 어려워요. 어떻게 보면은 이 주식이나 코인은 그냥 어떻게 보면은 감각적으로 해야 됩니다. 뭐 기업 분석, 가치 투자 당연히 해야죠. 근데 우리가 이제 이때가 여름에 거의 고점이었잖아요, 코인이. 제가 지금 이거 이더리움 차트로 볼게요. 8월 달부터 9월 달까지, 아니 10월 달까지죠. 8월부터 9월 달까지 이 여름이 정말 고점이었는데, 요 구간을 고점이라고 감히 누가 예상을 하고 이때부터 하락을 대비하겠습니까? 이거 정말 쉽지 않아요. 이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은 더 갈 거라고 생각하고 더 갈 거라고 생각하고 더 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근데 다만 조금 의심되는 구간들은 어떻게 보냐, 주봉 차트 봤을 때 이게 고점을 찍고 조정받았어요. 또 돌파를 못했어요. 또 조정받았어. 또 돌파를 못했어. 이 주봉이 이렇게 세 개의 꼬리를 보는 cat 차트가 세 개가 꼬리가 달려있으면은 이거는 하락 시그널이에요. 두 개도 마찬가지예요. 쌍봉도 마찬가지인데 삼중 천정형이 더 강력한 하락 시그널입니다. 저도 제가 언제 하락을 완벽히 이건 하락 추세라고 알았냐면 한 요 정도? 요 깨지는 부터부터 한 10월 달부터 10월 초 정도 되겠네요. 10월 중순? 네, 10월 중순 정도 되겠네요. 이 삼봉을 못 깨고 전고점 돌파 못하고 하락할 때부터 아, 이건 잘못하면 하락 포지션으로 크게 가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이거 다 못 먹었어요. 먹다 나오고 먹다 나오고 했는데, 그래서 하락 시장에서 현물 시장의 손실 본 거를 다 메꾸고도 벌었습니다. 예, 그래서 하락을 뭐 남들이 고통스러워하는 장이지만 뭐 어쩌겠어요. 뭐 쇼 쳐서 수익 내야죠. 어쨌든 이제 차트 볼 때 중요한 거는 이게 고점이라고 느껴야 돼요. 감각적으로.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
주식도 마찬가지니까 코스피 일단 보겠습니다. 코스피가 이렇게, 저는 이게 코스피가 한, 글쎄요, 한 3000, 막 3500 갔을 때 3000, 한 요 정도? 3000 부근에서도 조정 받을 줄 알았는데 안 받았고, 3500, 700에서 조정 받을 줄 알았는데 안 받았고, 4000까지 뚫어보니까 아, 이 코스피는 조정이 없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조정이 또 시작됐습니다. 뭐든지 주가가 이렇게는 안 가요. 여기 코로나 때도 보시면은 4월 달부터 지금까지 올라갔죠. 3200까지. 그러다가 지금 쭉 빠졌죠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쭉 올라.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는 안 빠지더라도 이거 뭐 좀 많이 빠지면 한 3500까지도 빠질 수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. 네. 코스피 지수 쫙 빠질 수 있는 차트예요. 주봉상으로 꼬리 두 개 만들었어요. 그리고 고점 돌파 못했고, 물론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 갑자기 상승 쳐갖고 막 4200 돌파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저항을 쉽게 뚫지 못할 것 같아요. 네. 아, 많이 빠진 종목 중에 뭐 대부분 많이 빠졌죠. 대부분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PSK 어디 갔어? 예를 들어 이거 하나 볼게요. 이것도 2만원대부터 4만원까지 주장창 올라왔는데 지금 거의 40% 빠졌습니다. 30% 빠졌, 30%. 네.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할 때는 사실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되는데, 불장 때는 아, 이 탐욕이 사람을 지배한다고 어느 누가 감히 불장 때, 이건 주식을 막 10년 넘게 해도 마찬가지예요. 불장 때는 아, 이제 하락장이 조만간 시작할 텐데 이런 생각을 함부로 못해요. 그래서 진짜 감각적으로 느껴야 됩니다. 저도 좀 이제 급하게 인버스를 매수해서 하락장을 대비하고 있는데, 아, 쉽진 않죠. 네. 그래서 지금 PSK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, 뭐 PSK뿐만 아니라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지금 추세가 완전 꺾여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하락장은 어쩔 수, 한미글로벌도 마찬가지고, 셀바스 AI, 뭐 카카오랑 네이버만 안 빠졌어요. 그리고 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거의 다 빠진 것 같아요. 거의 다 일봉 보면 거의 61선 터치하고 121선까지 빠지면 다 빠진 겁니다.
그리고 불타기도 조심해야 되고, 막 올라갈 때 추가 매수, 추가 매수 했다가 평단가만 높아져요. 그러면 손실로 돌아가서기 쉽습니다. 불타기도 조심해야 되고, 2차전지주들은 지금 연기금에서 매수하고 있습니다. 연기금. 네, 연기금에서 매수하고 있고, 오랜 기간 동안 LNF도 매수하고 있다고 하네요. 오랜 기간 동안 안 올랐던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2차전지들. 그리고 조선주들도 뭐 지금까지 뭐 한 10개월 동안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건 어떻게 당연한데, 안타까운 거는 요 부분에서 물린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주식이 아무리 좋아도 조심해야 되는데, 늘 조심해야 되는데 어렵죠. 네, 방산도 마찬가지고 에어로스페이스, 한화시스템, 방산들도 지금 제가 함부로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좀 추세가 많이 꺾였다. 그래서 지금 조정을 많이 받을 것 같다는 그런 불길한 느낌이 계속 드네요. 예. 예. 아무튼 이제 그 010-5559-9461로 구독 문자 하나 넣어주시면은 저는 주식은 무조건 장기 투자 관점으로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종목 선정이나 매수 매도 시그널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ENF 테크놀로지 같은 거 차트 좋죠. 요런 거 4만원에 지금 저점 매수하기 좋은 차트입니다. 텔레그램 방에다가 하나 올려야겠네요.
네, 이거 우리 뭐 코스피 좀 빠졌다고 막 매수하기 좋은 기회다 이러지 마시고, 그래도 좀 더 하락할 수 있다는 거 제 의견이지만, 그래도 좀 3900에서 4200을 횡보했으면 좋겠는데, 이게 잘못하면 좀 올라오다가 더 빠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 듭니다. 네. 추세가 중요해요. 추세가 늘. 네, 이만 줄이겠습니다.